오랜만에 해보는 언박싱 타임! 최근에 구매한 것들이랑 연말을 맞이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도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겨울을 맞아서 올겨울 엄청 춥다잖아요. 이런 폭닥폭닥한 것들이랑 방한을 위한 이런 모자들을 좀 사봤습니다. 제가 거의 모자에 빠져있거든요. 핏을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구매를 하고 싶어서 더바넷에서 오픈하자마자 구매해본 비니예요. 엄청 귀여운데 이거는 센즈라는 인스타 마켓 하시는 분께 구매를 한 보거 셋업이거든요. 이게 오만 천 원인데 진짜 싸더라고요. 허리춤에는 밴딩이 다 돼 있고 상의 부분에는 딱이 단추에다가 이런 뽀글뽀글한 느낌. 그리고 안쪽에 다 기모 들어가 있어서 엄청 따뜻하겠더라고요. 배꼽룩처럼 이렇게 모자도 같이 코디해보고 엄청 포근포근 폭닥폭닥해 보이는 느낌이죠. 마켓이어서 계속 진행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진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 이 바지도 진짜 헐렁헐렁하고 이 허벅지 붙지 않는 이런 널널한 핏이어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근데 여기 마켓 하시는 분이 옷을 너무 이렇게 편안하면서도 코지하게 저 코디도 잘하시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 비니 진짜 핏이 예쁘죠? 하얀 눈이 내린 것 같은 이 겨울나라나 눈 보러 가실 때 겨울에 진짜 따뜻하게 요 니트가 또 꽈배기여가지고 너무 예쁘게 쓰기 좋은 그런 모자일 것 같아요. 귀여운 것도 같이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수사샤님께서 이 잠옷 바지를 입으셨는데 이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꼭 입고 싶어가지고 정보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구매해본 잠옷 바지예요. 후드 집업에다가 집에서 편하게 입기도 좋고 겨울에 포인트로 입기도 좋은 그런 느낌의 바지예요. 기장감도 좀 긴 편이라서 이렇게 편안하게 입기 좋은 그런 잠옷 바지고 외출복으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귀여운 강아지 자동차가 그려져 있는 트와의 후디에다가 같이 입어봤거든요. 너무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제가 제주도 갈 때 이 바라클라바를 이런 색감이 있는 이런 파란빛의 바라클라바를 꼭 사고 싶더라고요. 어, 베뉴먼트에서 이 더블유 컨셉에서 엄청 할인을 해서 구매를 해본 바라클라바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느세콰의 니트에다가 이렇게 아이보리에 블루 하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고 보여드릴게요. 바라클라바는 쓰면 이런 느낌이에요. 색감이 일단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그냥 기본 니트에다가 요 바라클라바만 딱 해줬는데도 이런 컬러 포인트가 딱 되는 느낌이고 실제로 제주도 가서 바람이 많이 불 때 써줬는데 진짜 따뜻해요. 그래서 방한도 잘 되면서 컬러로 너무 예쁘게 쓰기 좋은 그런 바라클라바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 니트에다가 이렇게 청바지 입고 저는 이렇게 하고 여기에 패딩이나 그냥 밝은 색깔 코트 아무거나 입어줘도 너무너무 예쁘게 코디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강추! 제가 이 모자를 흰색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게 핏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런데 이게 까만색도 있었으면 했는데 올해 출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픈하자마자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고로고라의 G 마크도 달려있고 이렇게 안쪽은 이런 파란 내부 안감이 있답니다. 그리고 이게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이게 이쪽 뒤쪽은 짧고 앞쪽이 이렇게 길게 내려온 스타일. 모자 되게 예쁘죠? 이게 코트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 패딩이랑도 잘 어울리고 캐시랑도 잘 어울리고 퍼자켓이랑도 잘 어울리고 아무튼 다 잘 어울려요. 뒤쪽은 짧고 이렇게 깊게 이렇게 내려오는 스타일이라서 아이보리 컬러의 폴라티나 니트 뭐 아무거나랑도 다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모자예요. 검은 바지 입을 때 이렇게 입어줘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질문을 받는 언니 그 니트 어디 거예요? 의 대답이기도 하고요. 요즘에 히트텍을 안 입고 이 니트만 입고 있는데도 정말 따뜻하게 이너, 이너 니트로 입기 좋더라고요. 니트웨어 디자이너 브랜드 주느세콰의 제품이고 정말 에센셜한 제품들을 기본적인 컬러부터 이렇게 팝한 컬러들까지 열한 가지 컬러였는데 이번에 또 세 가지 컬러가 추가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로 이 세 가지 컬러 중에 원하는 분들께 선물로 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번 더보기란 참고해보시고 이벤트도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최근에 제가 가장 자주 입고 있는 니트다 보니까 첫 번째로 코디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울 구십에 캐시미어 십 퍼센트라서 그런지 진짜 극강의 부드러움, 너무 고급스럽고 입기만 해도 사람이 약간 우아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드는 폴라티거든요. 그리고 겨울에 추위 많이 타시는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히트텍 입지 않고 요거 하나만 단일로 입고 아우터를 입어줘도 정말 따뜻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이너를 어떻게 입어야 할지 항상 고민되시는 분들께 이렇게 올 아이보리로 입고 그냥 컬러가 있는 아우터를 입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우아한 멋이 살아있는 코디가 된답니다. 또 주누세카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십 퍼센트 쿠폰을 발행을 해주셔서 캐시미어가 십 퍼센트나 들어간 니트가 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구매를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또 호텔 식사권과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이벤트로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보기란 한번 참고해보시고 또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구매도 하시고 이벤트도 자동으로 참여가 된다고 하니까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베이지 컬러는 좀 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무드의 느낌이 난답니다. 그래서 베이지 컬러의 롱코트나 베이지나 이런 블랙, 좀 무채색 컬러의 아우터들과 함께 코디를 하시면 좀 더 멋스럽게 코디하기가 좋습니다. 요 사실 터틀넥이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 저는 요거를 접지 않고 이렇게 올려서 턱을 살짝 가려주는 느낌으로 입으니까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적당히 핏하면서 여유로운 느낌이라서 더 사람이 고급스럽고 우아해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정말 사랑하게 된 그레이 컬러인데요. 너무 밝으면 사실 조금 부해 보이고 어, 날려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묵직하게 잡아주는 그레이 컬러라서 블랙 컬러의 아우터들과 함께 코디를 하면 정말 멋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좀 고급스럽고 이 그레이 컬러감이 주는 묵직한 매력이 있어요. 또 그레이 컬러가 요즘에 좀 키 컬러가 됐기도 했다 보니까 이렇게 손이 정말 자주 가고 이너 니트로서 활용도가 좀 높아서 이렇게 그레이 컬러도 같이 한번 코디를 해봅니다. 주느세콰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댓글 이벤트를 또 지원을 해주셔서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입어봤거든요. 신규로 추가된 세 가지 컬러 중에 저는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던 컬러가 이 딥한 네이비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가 정말 고급스럽고 아주 더운 한여름 빼고 봄, 가을, 겨울까지 활용도가 정말 좋겠더라고요. 청바지, 그레이 컬러, 화이트 컬러 이런 톤 타지 않고 브라운 컬러, 베이지 컬러라든지 어떤 컬러와도 흡수되면서 고급스럽게 코디하기 딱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부드럽고 네이비 컬러가 주는 은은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확실히 또 있거든요. 미디움 사이즈로 입어서 좀 더 널널하고 약간 헐렁하고 코지한 느낌으로 입고 싶었는데 확실히 미디움 사이즈는 살짝 핏이 널널하고 약간 여유로운 핏이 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가디건을 이렇게 어깨 같은 컬러로 걸쳐가지고 입었더니 좀 더 예쁜 느낌이 나고 봄에도, 다가오는 봄에도 이렇게 입고 자켓 하나만 입어줘도 너무 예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딱 살구가 생각나는 그런 예쁜 컬러여가지고 확실히 여유롭고 널널한 핏으로 입기 좋은 것 같고 이렇게 실크 화이트 컬러의 스커트와 함께 코디하니까 좀 더 여성스럽고 살랑살랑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 확실히 이런 컬러 입으니까 조금 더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컬러예요. 그래서 겨울에도 화이트 컬러 코트나 아이보리 컬러 코트 이런 밝은 컬러의 코트와 함께 코디했을 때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입기 좋은 그런 컬러가 될 것 같아요. 이 컬러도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오늘의 대장정 마지막 컬러는 바로 이 정말 팝하고 쨍한 컬러의 오렌지색, 주황색 니트인데요. 확실히 매니아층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컬러 또 잘 받으시는 봄 웜 톤 분들과 가을 웜 톤 분들께 정말 정말 예쁘고 화사하게 잘 어울릴 만한 컬러이고 봄에 이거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어두운 컬러의 아우터들이 많으니까 그런 어두운 컬러에다가 이런 니트를 입어주면 정말 화사하고 데일리하게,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 그냥 슥 걸쳐가지고 풀오버와 함께 입어봤고요. 이렇게 그냥 진짜 찐 데님과 함께 입었을 때 너무너무 예쁘게 소화하기 좋아서 이렇게 데님과 함께 코디해봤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댓글 이벤트 한번 더보기란 보시고 한번 이벤트를 참여해주시면 원하시는 니트와 함께 어, 제품을 발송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댓글 이벤트도 지원해주시고, 또 기본 아주 질 좋은 니트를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요번에 주느세콰의 요 목티, 폴라티 특히나 추천드려서 한번 쿠폰 사용하셔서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면 또 여러분들께 좋은 이벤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짜잔!
그러니까 이래 설치 뭐하나.
야! 짜잔! 어디? 롯데백화점 본점? 아, 당연하지. 여기 새로 생겼는데. 이야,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지우야, 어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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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사진 찍어야지.
안녕. 여기도 예쁘죠? 짜잔. 산타클로스 반짝반짝. 오, 오? 이야, 예쁘네. 그치? 여기는 식자재랑 마트처럼 저런 뭐 외국에서 파는 사탕이랑 막 이런 것도 팔고. 이렇게 미싱도 있고 하나 사고요. 음. 삼십팔 가방이 이게 봐봐. 어, 아주 예쁘구만. 오, 종종. 에이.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부산에는 더 현대처럼 엄청 크진 않지만 이렇게 아난티에 트리들이 돼 있답니다. 여기는 힐튼 아난티 루에 왔습니다. 힐튼 아난티. 아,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그냥 짜장이 아니고 뭐 앞에 붙는데. 응?
유니짜장. 매우 매우 고급스럽구만.
땅콩이 아니고 그거 무슨 무슨 응, 응.
캐슈넛. 음.
응, 진짜
다 온 거야.
응, 여기서 준 거야.
여기서 저거.
오.
식기도 다 주시더라고.
그러니까 집에서 나와 부산에.
창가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다, 그치?
응?
창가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지?
아, 저 집보다 우리가 빨리 안 왔나?
아, 칠리새우. 음. 짬뽕은 유니.
응.
짬뽕 어때?
정말.
음.
국물 마셔봐.
음.
맞는 두 번째 크리스마스네.
맞네. 주랑 두 번째 크리스마스네.
지호는 우리 엄마 아빠랑 재밌게 잘 놀아보자.
우리 재밌게 잘 놀아보자.
딱 나중에 까 은근히 많이 나오고.
상당히, 상당히 마음에 든다.
그 다음에 그때 스모크 그 치, 치즈 있지, 네덜란드 그거 one plus one 하길래 샀어.
어. 잘했어.
<laughs>
아주 잘했어. 음, 들어오면 와, 내부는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가 입구인가 봐요. 너무 예쁘다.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진짜 너무 코지하고 따뜻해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우와, 이렇게 kids pool villa라서 아기들이 위한 공간도 있고, 여기 아기 장난감이랑 책이랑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자동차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 하나에 이렇게 빈 백 같은 아주 이런 것도 있고, 아, 창문도 너무 예뻐요.
우리가 방해주네.
짜잔. 어, 어? 어, 뒤로 돌면 와, 이 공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어우.
우리 집을 이렇게 만들고 싶다. 여기 컵도 있고 이렇게 브레빌 커피 머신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인덕션 하나도 있고 돌면 이렇게 스탠바이미 맞나? 어쨌든 이런 것도 있고 아기 의자랑 이렇게 책상, 여기에 풀 빌라라서 이렇게 야외 풀장이 있다는 점, 이게 가장 마음에 듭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완전 크리스마스를 위한 이런 공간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행복해요.
와.
와. 남편이 알아봐주고 모든 걸 다 예약했는데 진짜 남편 최고예요. 으야, 최고 최고.
아, 근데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다 진짜.
어, 진짜 너무 좋아서 나 깜짝 놀랐다 지금.
어, 내 사진 사진보다 좋네.
실도 진짜 예쁘게 이렇게 그린색으로. 와, 너무 좋다. 이렇게 아기들을 위한 어메니티도 다 준비돼 있고 논픽션 제품이네요. 어메니티도. 우와.
지우야, 돌고래.
그리고 잠옷을 입혔는데요. 이 잠옷 너무 귀엽죠?
엄마 어디 있어?
아가방에서 디즈니 콜라보 된 거 샀어요. 우와, 안녕. 반짝반짝 안녕. 어, 반짝반짝이지. 반짝반짝 안녕. <laughs> 반짝반짝. 여기도 반짝반짝 있으니까 여기 보고 안녕이라고. 어, 안녕. 음. 부탁드리고요. 빈센트. 지혜야, 밖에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위험해, 위험, 위험. 우리 생일 축하 노래나 할까? 와, 밤이 너무 예쁘다. 와, 밤이 진짜 예쁘죠? 네. 음, 윙크, 사랑해요.
윙크 윙크 사랑해. 충성 충성.
옳지.
귀여워 다 한다.
으이, 귀여워. 우리 지금 타조 뽀뽀해줄까? 여기 봐. 루루루루. 루루루루. 째째야. 아기 째째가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짝짝짝짝짝짝. 오! 지우 우유 먹어? 이건 당근? 당근? 이건 당근이야, 당근? 어, 걔도 토끼 냠냠 맛있게 먹으라고 해. 어, 냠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어. 맛있다. 이야, 좋다, 좋다. 이야, 짠, 고생했어. 야, 메리 크리스마스. 뭔가 지우도 너무 귀엽고 음식도 맛있고 오빠도 음식 준비해줘서 고맙고 이렇게 음, 이렇게 예쁜 곳 알아봐줘서 너무 고맙고.
응. 준비해서 고생해서 고맙고 고생했었고. 아, 이 알아본 거는 나도 이거 우연히 잘 알아봤다.
응.
누구한테 들은 것도 아닌데 내가 네이버 하다가 알게 됐어.
응. 그러니까 어떻게 그랬지? 잘했다. 이건 진짜 나도 마음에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찾았거든. 진짜 최선을 다해 찾았거든.
응.
그리고 내가 그냥 의무적으로 한 게 아니라 진짜 진정 괜찮은 데를 우리가 우리 우리만의 우리 가족이 한 가족이 돼서 세 명이 딱 가는 진짜 딱 그냥 찾고 싶어서 찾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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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찾아지더라.
너무 맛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얼굴 하는 건
어, 지금 오늘 체크아웃 시간 열 시라서 벌써 나가야 돼요. 일단 오늘 이렇게 입었고요. 아무튼 나가야 됩니다. 나갑시다. 바이바이. 요. 응? 야. 음.
궁합이 맞네. 어, 안녕.
Santa, won't you listen to me? I got a feeling that you just might agree. You know I haven't been good, but have I been so bad? Gotta have a gift for me too in that bag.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오늘은 요렇게 언박싱했던 비니도 쓰고 요렇게 지우는 레드포인트 양말, 저는 약간 주황빛 나는 요런 후리스 자켓에 아주 뜨뜻한 바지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늘은 저희 엄마 심부름을 하러 나갈 거예요. 그럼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지우 안녕이죠. 안녕! 그렇지. 아, 보도에 왔습니다. 와인을 좀 사려고요.
Big screen T V or some shiny silver keys to a new car, maybe? Santa, I think we both already know you're gonna give me something good when you go. Keep those two turtle doves and that old pear tree. I know that big red bag has something special for me.
아, 해봐.
Oh, come on, Santa baby, please don't make me beg. I know you're a sweetheart, no matter what that old Grinch said.
지우야.
Do you think little Jackie and Jill would notice one gift gone?
아이고 예뻐라.
Let's open up that bag and see what you got going on. And Santa, won't you listen to me? I got a feeling that you'll finally see. Although I haven't been good, you know I'm not so bad.
아빠 빵 사러 가자.
Gotta have a gift for me too in that bag. Let's open that thing right up and take a quick peek inside. There's gotta be something floating around in there for me. Maybe near that bottom corner. Something simple, but something special. Oh, Santa baby, please don't make me beg. Please, please, Santa, please. Oh, Santa, please, just let me take a quick look.